그만하고 싶어. 서현주, 내 소원. 내 소원 있잖아. 내가 죽기 전에 딱 한순간만이라도 행복해지고 싶다고 했던 거. 나 여기 병원 와서 그 소원 이룬 것 같아. 그래서 나 여한이 없어. 나 진짜로 너무 행복했었거든. 고마웠어. 나 정말 너 덕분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행복했었던 것 같아. 수영이 꼽은 당신이 소원을 말하면 드라마 관전 포인트는?
지창욱 인생 연기.
아니야, 난 그 전까지도 계속 인생 연기했어.
아, 그래?
<laughs> 최선을 다했단 말이야.
지창욱의 이십이 년도 팔월의 인생 연기.
당신이 소원을 말하면 이라는 드라마를 다섯 글자로 소개한다면?
음. 힐링, 감동, 빡! 빡!
어, 빡!
빡! 결애를 한 가지 키워드로 소개해본다면?
아들이! 아들이의 삶과 결애의 삶이 어, 상당히 닮았다고 생각을 해서
아들이로 대변되는 결애의 삶.
음, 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난 달라. 나는 당신하고는 달라. 사장님, 피부과 어디 다니세요? 피부가 고우시네요. 아, 디아이요? 아, 디아이로 닦아서 피부가 좋으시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어, 선생님 끝나셨어요?
나 끝났대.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지막 한 카트.
약간 무서워, 중경이, 그지? 응.
무서워요?
그치, 약간 좀 무서울 것 같아. 진짜로. 막 계속 죽겠다고.
무섭다고 하시면.
나 그때
할리우드에서 활동하실 때 쓰시던 거예요.
어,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요, 이거? 약간?
살짝 들어볼래?
어? 어, 뭐야?
앉아봐. 뭐, 뭐냐?
아, 되게 좋다. 아, 되게 가볍네. 이거 엄청 가벼워요.
네가 마음에 들면 여기 하나 사줄 수 있지.
너무 좋죠?
진짜?
뭐 선배들 중에선 성동일이 최고지.
오.
어. 와.
오.
와.
오. 어. 야, 이렇게 가까이 처음이지?
와, 그 와중에 이거 풀만 뜯어먹는구나.
어, 어.
발라먹네. 오, 혓바닥 왜 이렇게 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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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먹는다. 오, 혓바닥이.
어.
전남자친구.
야, 누가 얘 저기 좀 사다 줘, 육개장. 아이, 자.
선생님 식사하셨어요?
어떻게 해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많이 나가는데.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네, 편안하게 계세요, 선배님.
아, 미안해.
제가 다 하겠습니다. <laughs> 몸을 쓰기는 써야 돼요.
가자.
이게 몸을 쓰면은 힘드니까 생각할 겨를이 없어서 우울하고 자시고 할 그게 없어. 사람이 얘기해야 돼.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야 되고. 아.
컷이야.
절대! 예, 선배님, 저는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선배님. 아니, 사람이 몸을 쓰기는 써야 되네.
컷이야. 오케이야.
어딜 쉬어? 앞에서 시선 때문에 잡아줘야지.
선배님, 저는 괜찮습니다, 선배님. 걱정하지 마세요. 아, 좀 옆으로 좀 굴려주시겠어요?
일어나시죠. 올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전화 안 할 거야.
아니, 그리고 나는 라면을
컷.
커트.
제가 미안한데 김이 너무 많이 난다. 아까하고 너무 틀리네. 조금만 물 찬물 조금만 부어줘.
제가 시킬게요. 제발 물 붓지 마세요.
옆, 옆에 좀 덜어놔.
오징어, 오징어. 안녕하세요.
왜?
뭐야?
오징어요.
아이, 그런 걸 먹어 배우가. 순대 같은 거 먹어야지. 이거 외제야? 야, 국산건 알러지 있는데 나.
호주산 없니? 호주산? <laughs> 호주산 국산 거 안 나니까?
야, 이거
회수해 갈까요?
어디?
회수해 갈까요?
그건 아닌데?
<laughs> 나한테 오징어 먹는다고 뭐라 하셨어. 아유, 배우가 오징어가 뭐니, 순대 같은 걸 먹어야지.
고생했어.
서진아 고생했어, 지현아. 어, 아, 울지 말고. <laughs> 어.
자, 감독님 한 말씀 하시고.
태희 선배님 영상통화 되면 같이 한번 여기 다, 다 모이셨나요?
감독님이랑. 깜짝이야. 네, 맞.